여러분, 혹시 우리가 먹는 약 하나하나가 국가 안보랑 직결된다면 상상해 보셨나요? 이게 더 이상 영화 같은 얘기가 아닙니다. 팬데믹 이후에 전 세계는 의약품을 그냥 상품이 아니라 뭐랄까 일종의 전략 무기로 보기 시작했거든요. 자, 오늘 바로 이 거대한 변화의 한가운데서 정말 중요한 기로에 선 우리 K-바이오의 미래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우리 모두가 기억하는 코로나십구 팬데믹. 아, 정말 전 세계 공급망이 얼마나 허술했는지 그냥 그대로 보여줬죠. 마스크 한 장, 백신 한 병이 너무나 절실했던 그때, 기억나시죠? 바로 그 경험이 의약품을 바라보는 전 세계의 시각을 완전히 백팔십 도 바꿔놓은 겁니다.
오늘 우리가 깊이 들여다볼 이 보고서의 한 문장이 사실 모든 걸 말해주고 있어요. 의약품은 더 이상 그냥 상품이 아니라는 거죠. 이제는 뭐 반도체나 석유처럼 국민의 생명, 또 국가의 운명을 좌우하는 핵심 전략 자산이 된 겁니다.
자, 그럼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죠. 너도 나도 우리 의약품은 우리가 지킨다 하면서 빗장을 걸어 잠그기 시작하면 과연 어떤 세상이 펼쳐질까요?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함께 풀어갈 이야기의 출발점입니다.
자, 첫 번째로 팬데믹이 전 세계에 울린 경고음부터 한번 들어보시죠. 의약품을 둘러싼 세상의 규칙이 지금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그 새로운 현실부터 한번 짚어보겠습니다.
예전에는 그랬어요. 효율성, 비용 절감. 이게 최고였죠. 그래서 전 세계가 분업하는 시스템이 너무나 당연했습니다. 하지만 팬데믹이 이 글로벌 시스템의 치명적인 약점을 그냥 까발려 버렸죠. 특정 나라에서 원료 공급이 딱 끊기니까 전 세계 의약품 생산이 멈출 수도 있다는 걸 우리 눈으로 똑똑히 본 거예요.
그래서 보건안보라는 개념이 갑자기 떠오른 겁니다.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경제적 효율성보다 국가의 생존을 먼저 생각하자는 거예요. 전쟁이나 또 다른 팬데믹 같은 최악의 상황에서도 우리 국민을 지킬 약만큼은 반드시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 손으로 만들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. 일종의 국가 보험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이런 보건안보 개념에 가장 발빠르게 움직이는 곳 역시 미국과 유럽입니다. 이들은 마치 성벽을 쌓듯이 자국의 의약품 요새를 아주 견고하게 만들고 있어요.
이들의 전략은요, 굉장히 노골적이고 또 공격적입니다. 예를 들어서 해외에 나간 공장을 다시 자국으로 불러들이려고 막대한 보조금을 뿌리고 정부가 약을 살 때는 무조건 자국 기업 제품을 사주는 식이죠. 이건 사실상 우리 집 앞마당에서 모든 걸 해결하겠다는 아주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겁니다.
근데 진짜 놀라운 건 미국하고 유럽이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이 똑같은 카드를 꺼내들었다는 거예요. 미국은 생물보안법, 유럽은 핵심의약품법. 이름은 좀 다르지만 목표는 딱 하나입니다. 특정 국가, 특히 중국에 대한 의약품 의존도를 끊어내고 공급망의 주도권을 되찾아오겠다. 바로 이겁니다.
자, 바로 이 지점에서 한국의 딜레마가 시작됩니다. 이 새로운 시대에 우리나라는 엄청난 기회와 동시에 아주 심각한 위기를 마주하고 있거든요.
일단 한국의 강점, 이건 뭐 뚜렷하죠. 특히 오리지널 바이오 의약품의 복제약인 바이오시밀러 시장에서는 그야말로 세계 최강자입니다. 신약 개발에 꼭 필요한 임상시험 인프라도 세계 오 위권에 들 만큼 저력이 아주 탄탄해요.
하지만 말이죠. 다른 한편으론 정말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. 바로 이 숫자 칠십 퍼센트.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. 우리나라가 쓰는 원료 의약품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중국하고 인도 이 두 나라에서 수입하고 있다는 뜻입니다. 정말 어마어마한 의존도죠.
바로 이 지점이 한국 바이오 산업의 아킬레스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비유하자면 아주 화려한 집을 지을 기술은 세계 최고 수준인데 정작 그 집을 지을 벽돌하고 시멘트, 그러니까 핵심 원료는 대부분 남한테 빌려 쓰고 있는 셈인 거죠. 이게 바로 K-바이오가 가진 빛과 그림자입니다.
그래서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. 우리나라는 첨단 기술로 무장했지만 정작 가장 기본적인 원료 공급망에서는 구시대적인 취약점을 그대로 안고 있다는 사실. 이건요, 국제 분쟁이나 또 다른 팬데믹이 터졌을 때 한국 바이오 산업 전체가 뿌리째 흔들릴 수 있다는 아주 위험한 신호입니다.
자, 그렇다면 이 위험을 막을 해결책은 뭘까요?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보고서는 새로운 법적 방패를 만들어야 한다고 제안하고 있습니다.
이 전략은 크게 두 방향으로 나뉩니다. 첫 번째는 외부 충격에도 끄떡없는 튼튼한 공급망 보호막을 만드는 거고요. 두 번째는 세계 시장을 선도할 수 있는 초격차, 즉 혁신 경쟁력을 키우는 겁니다.
이 계획은 크게 네 단계로 진행됩니다. 첫째, 국가적으로 정말 중요한 필수 의약품을 딱 지정해서 특별 관리하고, 둘째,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원료 공급망에 문제가 생길지 이십사 시간 감시하는 조기 경보 시스템을 만드는 겁니다. 셋째, 여기저기 흩어져 있어서 기업들을 혼란스럽게 했던 법들을 하나로 싹 통합해서 컨트롤 타워를 세우고, 마지막으로 규제 샌드박스 같은 제도를 통해서 누구보다 빠르게 혁신 신약을 개발할 수 있도록 길을 활짝 열어주는 거죠.
여기서 핵심은요, 단순히 법조항 몇 개를 추가하는 수준이 아니에요. 기존 법의 체질 자체를 바꾸자는 겁니다. 지금까지는 산업을 키우는 것, 즉 진흥에만 초점을 맞췄다면 이제는 안보라는 개념을 법의 중심에 딱 두고 바이오 기술의 위상을 반도체급 국가 핵심 전략으로 끌어올리자, 이런 근본적인 변화를 말하는 겁니다.
만약 이 모든 법적 방패가 성공적으로 구축된다면 K-바이오는 과연 어떤 미래를 맞이하게 될까요? 그 목표는 단순한 성장이 아닙니다. 글로벌 무대에서의 완벽한 전환이죠.
보고서의 이 문장이 그 비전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. 더 이상 선진국을 쫓아가는 추격자에 머무는 게 아니라 전 세계가 신뢰하고 의지하는 공급망의 중심, 즉 글로벌 허브로 거듭나겠다는 선언인 거죠.
이 변화가 가져올 미래는 명확합니다. 안으로는 어떤 위기가 와도 의약품 공급이 흔들리지 않고, 밖으로는 K-바이오가 전 세계 첨단 기술과 투자가 몰려드는 핵심 기지가 되는 것. 그야말로 새로운 글로벌 공급망의 핵심 플레이어로 등극하는 겁니다.
궁극적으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바로 이겁니다. 이건 단순히 산업을 육성하는 차원을 넘어서는 이야기예요. 급변하는 세계 속에서 한국이 스스로의 운명을 개척하고 이 보건 안보 시대의 리더로 거듭나기 위한 전략적인 선택이라는 점입니다.
결국 모든 이야기는 이 마지막 질문으로 돌아옵니다. 모두가 각자 살아남기 위해 애쓰는 이 보건 안보의 시대. 과연 다음 글로벌 허브의 자리는 누가 차지하게 될까요? 한국은 지금 바로 이 거대한 경쟁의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.